오늘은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6절에서 38절을 보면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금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이는 이사야 53장 12절의 인용으로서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은 망했고 성전은 무너졌으며 포로되어 끌려간 바벨론 시기는 이스라엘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이라는 자부심으로 율법을 맡은 자라는 교만함으로 살아온 지난 세월 동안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마음 아프게 하고 우상에 젖어 살았으며 영혼은 병들고 피폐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고집스럽게 불순종하던 율법을 재해석해 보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하였던 지난날의 역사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얻은 결론은 매우 가슴 아프지만 타락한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공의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 그리고 구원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린 것입니다. 능력의 메시아를 기대하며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전혀 다른 메시아를 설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스라엘이 회복하기 위해서는 지난날들의 죄에 대한 분명한 해결이 선행되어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할 죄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는 메시아임을 이사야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철저한 처벌, 분명한 심판, 확실한 징계는 마땅히 인간들이 받아야 하건만 하나님은 그 모든 책임을 메시아에게 짊어지게 하셨으며 그리고 메시아 되신 주님은 그 책임을 묵묵히 감당하셨습니다.
이사야의 네 번째 종의 노래에 대한 본문은 매우 강력하게 전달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복적이고 유한한 불완전한 제사가 아니라 죄의 영속성을 끊어낼 희생의 제사, 거룩하며 영원한 단 한 분의 제사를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천하고 멸시받는 인간의 삶 속에 하나님은 늘 함께 계셨고 스스로 범한 죄악에서 제 힘으로 벗어나지 못하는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비겁함과 무능함을 너무도 잘 아시기에 죄가 주는 잔혹하고 처참한 심판을 단 한 번의 제사로 친히 담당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런 공로가 없어도 회개하여 돌이키는 자에게 강력한 사랑으로 끌어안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굶주린 자에게 먹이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예수님의 손에 왜 못을 박으려고 할까요? 다른 이를 부유하게 하려고 가난한 삶을 택하여 머리 둘 곳이 없을 정도로 희생적인 섬김을 보이신 그분의 머리에 왜 가시관을 씌우려 할까요? 왜 겸손과 온유로 옷 입은 예수님께 홍포를 입히고 때리며 침뱉고 조롱하는 것일까요? 왜 죽기까지 그들을 사랑하신 예수를 죽이려 하는 걸까? 예수님의 이런 반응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범죄자 취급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획하신 뜻에 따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사야 53장 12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바로 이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며, 이사야 53장 12절의 말씀은 그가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이사야는 53장 12절에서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사야 53장은 하나님의 택하신 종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종이 백성의 죄를 담당하여 희생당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범죄자 취급받는 그 일을 직접 담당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여 승천하시고 제자들의 심령 속으로 들어오실 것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이 일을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을 전도 여행 보냈을 때는 대접이 좋았지만 예수님이 신성 모독죄로 십자가에서 죽고 난 뒤에는 사람들이 제자들도 함께 죄인 취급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배낭, 전대, 금, 칼 잘 챙기라고 하셨고 제자들은 여기 칼이 금이 2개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충분하다고 말씀하시며 과거 어떤 시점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하셨던 일을 상기시킵니다. 그 일은 1년 이상 거슬러 올라간 시점에 갈릴리에 있었던 일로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를 불러 모시고 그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들의 사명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받고 전도하러 갈릴리 각 마을에 보내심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특별한 지시를 하셨는데 다락방에서 예수님이 기억나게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지시 말라고 가지지 말라고 지시하셨던 것입니다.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그들을 영접하는 이들이 그들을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영접하지 않으면 제자들은 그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리고 그 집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만일 영접하면 그 집에서 머물면서 환대와 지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당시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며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도 있었지만 반대로 그들이 전하는 예수님을 영접하며 제자들을 받아준 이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환대하고 영접할 이들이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지팡이나 배낭, 양식, 돈, 여분의 옷을 준비해 갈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왜 이 일을 떠올리게 하신 것일까? 바로 다음 말씀을 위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 이제 제자들이 맞설 세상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을 그들의 스승처럼 범죄자 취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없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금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예수님은 이제는 이라고 말 때를 구분하여 말씀하셨는데 뭔가 과거와 달라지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겉옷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았고 대부분 한 벌의 겉옷으로 자기 몸을 보호하고 밤에는 이불 대용으로 사용하는 등 겉옷은 그들의 생필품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귀중한 생필품을 팔아서라도 칼을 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칼이 필요한 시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대, 배낭, 칼 이제 모두 직접 준비해야 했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예전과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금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니라. 예수님이 전대, 배낭과 함께 칼을 준비하라고 하신 이유는 칼은 무기도 되지만 활동에 있어서 필요한 도구, 음식을 직접 해 먹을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